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벤트 블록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이벤트 블록은 스크립트가 언제 시작되는지 알려주는 블록입니다. 이벤트 블록은 써본 적이 있기 때문에 어디 있는지 찾기 쉽겠죠? 동작 카테고리 옆에 있는 이벤트 카테고리를 누르면 이벤트 블록들이 팔레트 영역에 나옵니다. 이제 몇 가지 이벤트 블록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우리가 처음으로 배워볼 이벤트 블록은 시작 버튼 클릭했을 때 블록입니다. 이 블록은 우리가 전에 스크래치 프로젝트를 만들 때 사용해봤죠? 스크립트 영역의 블록 가장 위에 쌓아서 무대 영역의 시작 버튼을 누르면 아래의 블록들이 시작됩니다. 스크립트 영역의 형태 카테고리에 Hello를 2초 동안 말하기 블록과 동작 카테고리에 10만큼 움직이기 블록을 스크립트 영역에 가져다 놓고 쌓아볼까요? 그리고 이벤트 카테고리에 시작 버튼 클릭했을 때 블록을 그 위에 쌓아보고 무대 영역에 시작 버튼을 클릭해 볼게요. 시작 버튼을 클릭하니 Hello 말풍선이 2초 동안 생긴 후 오른쪽으로 움직였네요. 이번에는 키를 눌렀을 때 블록을 배워봅시다. 키를 눌렀을 때 블록을 스크립트 영역으로 가져오고 소리 카테고리에 재생하기 블록을 쌓아보세요. 키를 눌렀을 때 블록의 네모칸에 스페이스라고 쓰여져 있네요. 키를 눌렀을 때 블록의 네모칸에 스페이스라고 쓰여져 있네요. 스페이스 키를 눌러볼까요? 스페이스 키를 누르니 야옹 소리가 났네요. 스페이스라는 글자 옆에 화살표가 있어요. 화살표를 눌러볼게요. 누를 수 있는 여러 가지 키의 종류들이 나오네요. 숫자 3을 찾아서 클릭하고 다시 스페이스 키를 눌러볼게요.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이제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키보드에 숫자 3키를 눌러야 소리가 나겠죠? 숫자 3키를 찾아서 눌러줍니다. 이번에 배울 블록은 이 스프라이트가 클릭될 때 블록입니다. 이 블록을 스크립트 영역으로 가지고 오고 형태 카테고리에 흠 생각하기 블록을 쌓아볼게요. 그리고 무대의 스프라이트를 클릭해보세요.
스프라이트가 클릭되니 스프라이트에 생각풍선이 생겼습니다. 마지막으로 방송하기 블록과 받았을 때 블록을 배워볼게요. 두 블록은 짝꿍 블록입니다. 방송하기 블록을 사용하여 이 프로젝트에 있는 배경과 모든 스프라이트에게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 메시지의 이름이 메시지 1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메시지 1을 받았을 때 블록을 이용해 메시지를 1을 받으면 블록이 시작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방송하기 블록과 받았을 때 블록을 어떻게 쓰는지 같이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면서 배워볼게요. 고양이가 곰에게 다가가 안녕이라고 말하면 곰이 반가워라고 말하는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새로운 스프라이트를 추가해 볼까요? 저장소에서 스프라이트 선택하기 버튼을 누르고 곰 그림의 스프라이트를 찾아서 넣어볼까요? 그리고 고양이 그림의 스프라이트의 이름을 고양이로 바꾸고 곰 모양의 스프라이트 이름을 곰이라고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고양이 스프라이트를 무대 왼쪽에, 곰 스프라이트를 무대 오른쪽에 위치하도록 조절해 줍시다. 스프라이트 목록에서 고양이 스프라이트를 클릭하고 스크립트를 만들어 볼게요. 동작 카테고리에서 움직이기 블록을 가져오고 10을 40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형태 카테고리에서 말하기 블록을 가져와 쌓아줍니다. Hello를 안녕이라고 바꿔주세요. 이제 이벤트 카테고리에서 시작 버튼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장 위에 쌓아주고 메시지 1 방송하기 블록을 가장 아래에 쌓아줍니다. 이제 스프라이트 목록에서 곰 스프라이트를 클릭해주고 스크립트를 만들겠습니다. 이벤트 카테고리에 메시지 1 받았을 때 블록을 스크립트 영역으로 가지고 오고 그 밑에 형태 카테고리에 말하기 블록을 쌓아주고 Hello를 반가워로 바꿔줍니다. 이제 프로젝트의 이름을 고양이와 곰의 인사로 바꿔주고 시작 버튼을 눌러볼까요?
고양이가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안녕이라고 말하니 곰도 반가워라고 말하게 됐네요. 고양이 스프라이트의 말하기 블록이 실행된 후 메시지 1을 모든 스프라이트에게 전달하였고, 메시지 1을 전달받은 곰 스프라이트는 반가워 말하기 블록을 실행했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스크립트의 시작을 알려주는 이벤트 블록에 대해 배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어 블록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